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태신의 이기루입니다. 오늘 질문은 렌트카를 이용해서 물건을 배달해주고 수수료를 받을 경우에 사고가 났을 때도 보상을 받을 수 있느냐, 이런 질문인데요. 사실 영업용으로 운행되는 차량에 대해서는 별도로 영업용 차량에 대한 특약을 가입하지 않으면 보상사고에서 제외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렌트카 같은 경우는 원래 영업용으로 보험을 가입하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있긴 한데, 렌트카 회사에서 보험사와 체결한 약관에 어떻게 규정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이 부분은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렌트카를 별도의, 그러니까 개인적인 렌트의 목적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영업용으로 사용을 한 경우에, 저도 뭐 그 약관을 정확히 보지 않아서 정확한 답변을 드리기 어렵습니다만, 통상적으로는 별도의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렌트카 영업이 아니라 뭐 운송을 한다던가 아니면 여객을 운수한다든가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보험금 지급 책임이 면책된다라는 그런 특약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만약에 수수료를 받고 실제로 별도의 다른 영업에 사용했다라는 부분이 밝혀지면 교통사고가 났을 때 렌트카 회사에서 해당 차량에 대해서 가입한 보험사에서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사실 이 부분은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보험의 기본적인 속성을 이해하면 당연하게 생각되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왜냐하면 보험사 입장에서는 내가 보험을 가입해주는 차량이 얼마만큼 자주 운행이 되고 얼마만큼 위험에 노출이 돼 있느냐를 기준으로 해서 보험금을 책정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렌트카는 잠시 사용이 필요한 여행이라던가 아니면 업무에 사용하기 위해서만 그 차량이 운행될 것이라는 전제하에 보험 계약을 체결을 하고 보험금이 책정될 거기 때문에 그것을 수시로 운행하면서 여객이나 아니면 운수사업을 하는 그런 데 사용된다고 했을 때는 보험금액이 반영이 되지 않은 상태로 보험계약이 체결된 거거든요. 그러면 그럴 경우에는 보험사들이 항상 면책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관을 잘 보시고 보험금이 지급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